안녕하세요 포부 드립니다. 오늘 소개될 차량은 폭스바겐티구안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8년식 차량으로 현재 48,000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외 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패드 쉬프트가 적용되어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8,808km 입니다. 센터페시아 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자석 보시겠습니다. 드론 거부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